고! 안녕하세요. 씨네한수의 씨네입니다. 여러분 토요일날 뭐 하세요? 평화로운 주말에 저처럼 집에 계신 분들을 위한 혼자서 집에서 놀기 영상. 예! 혼자 놀기 첫 번째는 독서입니다. 예? 빠밤. 책? 웬 책? <laughs> 책과 사실 책 읽은 지 오백 년 된 사람이거든요. 소설책만 읽다가 소설책도 읽어본 지가 지금 엄청 오래됐네. 무튼 책과는 담을 쌓던 저였는데 이게 인생의 힘듦이 겹치, 겹치고 마음속에 공허함이 생기면서 아, 내 인생은 어디로 흘러가야 되는 건가? 에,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운 걸까? 어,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고단한 걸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 인생의 답을 찾고 싶고 이 마음이, 불안정한 마음이 편안해지고 싶고 그리고 내가 가는 길이 옳은 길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이 들므로써 책을 읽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런 갈급함이 있다 보니까 책의 한 소절 한 소절이 너무 어, 띵언인 거야. 아, 이래서 내가 힘들었구나. 근데 이게 그 왜, 어, 막 에세이 같은 책들 있잖아요. 그런 책은 뭔가 나한테는 좀 부족하더라고. 그런 말 제가 많이 해왔거든요, 사실.
영과 일의 차이는 엄청난 차이다. 뭘 하려고 계획하고 계획하고 계획하고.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시죠? 영과 일의 차이는 엄청나요. 일을 만드는 사람이 되세요. 이런 말? 제가 많이 했던 사람으로서 정말 일도 쓸데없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laughs> 진짜 인생의 진리는 무엇인가? 뭐 하온이라는 친구는 명상을 통해서 그 진리를 알았다는데 우리는 명상을 통해서도 알 수 없어요. 저는 명상을 통해서 알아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책에서 진리를 찾았습니다. 사실 이런 책보다는 그 꺼맣고 두꺼운 책 있잖아요. 다들 아시죠? 그 책이 인생의 진리인 것은 맞는데 저처럼 막 오래된 기독교 신자분들께서는 형식적으로 읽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간식 같은 요리가 되어줄 수 있는 기독교 서적을 요즘에 읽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읽고 있는 거는 순전한 기독교라는 책인데, 이 전에 읽었던 책도 이 팀캘러 아저씨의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을 읽었었는데, 진짜 <laughs> 아, 이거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네. <laughs> 근데 비기독교인인 분들께서는 이걸 먼저 읽어보세요. 저는 기독교인인데 막 저같이 현타를 느끼시는 기독교인들 분들께서는 이걸 추천드리고요. 기독교 자체라는 거에 대해서 아무런 생각이 없다. 나는 종교에 대해서 생각이 없는 사람이다. 그런데도 아, 이, 뭔가 세상에서 신은 존재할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궁금하다. 어, 생각이 이어지는 그런 것들은 어디서 오는 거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는 이걸 추천드립니다. 음, 저 후기를 조금씩 얘기를 해드리자면, 내가 만든 신이라는 거는 제가 읽기에 너무 좋았어요. 저는 이런 문체를 좋아하나 봐요. 왜 그렇게 느꼈냐면 이거 읽다가 이거 읽으니까 너무 안 읽히더라고요. <laughs> 왜 그러지? 아, 이게 왜 좋았냐면 말, 문체들이 되게 깔끔해요.
띵원이다. <laughs> 와, 맞아 맞아. 띵원이야, 띵원. 그래, 이거야.
어? 지금의 현 상황, 지금 현타인 나를 위해서 쓴 책처럼 느껴졌어요. <laughs> 너무 신기한 게, 아, 모든 분들이 이 책을 읽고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이분 팀캘러 아저씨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우리는 모두 다 신을 섬기고 있다. 그게 어떤 신이냐? 내가 만든 신. 내가 만든 신을 섬긴다는 거죠. 저는 이 책을 보기 전까지는 우상숭배에 대해서 상당히 위협적으로 생각을 했어요. 무섭다. 우상숭배. 정말 나쁜 죄이고 십계명의 일 계명일 정도로 중요한 항목이다. 어, 나 같은 사람과는 머나먼, 내가 절대 진리가 없는 그런 죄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분께서는 딱 너는 이미 우상숭배를 하고 있어. 어, 예? <laughs> 내가 이미 우상숭배를 하고 있다고? 사람은 온전할 수가 없다. 언제나 그 마음으로 짓는 죄까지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 어, 현실로 뚜띠뚜띠 쳐맞고 나니까, 아, 내가 진짜 쓰레기인 인간이구나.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공허했고, 아, 이렇게 힘들었고, 아, 뭔가 이 열심히 해도 채워지지 않는 이 공허함은 무엇일까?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했는데도 왜 나는 아직도 현재 이런 상황에 놓여 있고 점점 더 안 좋은 길로 가고 있는 것 같지?
에 대한 물음이 여기 다 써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은 그런 공허함들, 힘듦, 막 영적인 것에 대한 어려움, 이런 모든 것들이 내가 지금 무엇을 먼저로 생각하고 있는가, 내가 가장 먼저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하나님이 아닐 경우 당연히 우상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렇더라고요. 맞더라고요. 어쩐지 그래서 내가 이랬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나 같은 쓰레기가 어딨지? 와, 이런 쓰레기가 어딨을까? 진짜 나, 나처럼 바리새인 같고 나처럼 진짜 인성이 이런 사람은 없을 거야. 진짜 너무 쓰레기야. 그렇게 자괴감에 빠져 있었는데 여기서 결론적으로 내는 것은 그런 모든 우상들에서 나가고 싶다면 그 통로는 오로지 하나님으로만 될 수가 있다 라는 걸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렇다는 거죠. 사실 당연한 결론 아니야? 너무 뻔한 결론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그 뻔한 결론을 맨날 어기고 있다니까요. 그렇죠? <laughs> 나만 그래? <laughs> 음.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나같이 쓰레기인 사람을 사랑하시는 분은 다시 돌아오기만을, 나로 인해서 행복을 누리기를 원하신다는 그런 크신 은혜가 다. 처음에는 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이렇게 클까? 이런 쓰레기 같은 애도 좋아하신다니, 이런 쓰레기 같은 애까지 사랑하신다니, 이런 애 때문에 아니 어떻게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게 하실 수가 있지? 뭐 이해가 안 갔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이미 하셨잖아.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거는 인간이 생각할 수가 없는 사랑이다. <laughs> 인간이 생각할 수가 없는 사랑이다. <laughs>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의 인생책은 무엇인가요? 댓글 달아주세요. 다음 영상도 있으니까요.
재밌게 봐주세요.